코로 크게 숨 들이쉽니다. 그럼 가슴이 앞으로 나오고 어깨 뒤로 가는, 배는 약간 힘을 줘야 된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전체가 조금 조금 힘을 주는 게 기본 자세. 그리고 어깨가 손이 약간 더 뒤로 이렇게 좀만 더. 요게 바른 자세다. 벽 뒤에 발뒤꿈치 여기 하고, 그다음에 엉덩이가 살짝 닿고 어깨가 닿고 머리가 닿는 이 네 가지가 딱 닿으면 그게 서 있을 때도 이런 자세를 하면 좋아요. 그리고 어깨는 이게 아니고 가슴 뒤로 가면 어깨가 호주머니 바로 뒤 정도 이렇게 가야만 바른 자세. 그러니까 약간 뒤로 제낀 것 같잖아. 그리고 숨은 코로 약간 들이쉬고 가슴은 약간 앞에 있는 이 자세가 되잖아. 인사 배워본 적 있어요? 인사하는 방법도 기본 자세 해. 발뒤꿈치는 딱 붙이고 숨 들이쉬고 어깨 약간 뒤로. 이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면 상체가 앞으로 가요. 한 십오 도가 앞으로 가면 십오 도만 이렇게 가는 거야. 자세 바르게 하고 엉덩이 뒤로 빼고 앞으로 상체가 그대로 약간만 구부러지면, 일상적인 인사는 앞으로 자, 바른 자세에서 앞으로 살짝 대신 천천히 천천히 하면 굉장히 공손한 자세 표현이 되거든. 고개만 하면 안 되고 자세는 바르게 하고 엉덩이만 뒤로 살짝 뺀다. 한번 해볼래요? 이렇게. 자세는 항상 기본으로 앉아있든지 서 있으면 일단 운동되는 거예요. 이, 이렇게 인사하는 치-, 친구들 있잖아요. 이렇게. 건강에도 안 좋고 상대에도 조금 거부감 있는 자세니까 기본 자세에 함께 해야 되는 게 호흡이에요. 호흡. 운동할 때 어디로 호흡해요? 횡격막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를 복식 호흡인데 호흡을 훨씬 크게 할 수 있어. 들이마실 때 배가 내려가고 내쉴 때 봐요. 코로 내쉬거나 입으로 후 할 때 배에 있는 이 횡격막이 후 올라가면서 내뱉고 배가 쏙 들어가는 거고, 들이쉴 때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폐에 큰 공기를 받아들이게 하는 거. 자, 내쉴 때는 후, 들이쉴 때는 우리 기본 체조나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입, 입으로 해요. 근데 보통 때는 입은 굳게 다물고 코, 코로 하라고 그랬죠. 일상생활 할 때는, 유산소 할 때는 이렇게 제자리에서 내 뱉을 때는 촛불 끌 때, 촛불 끌 때 어떻게 해야죠? 두 개씩 해봐요. 들이쉴 때는 치아를 아랫니를 턱을 약간 앞으로 내밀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목이 이만큼 넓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 호흡이 운동할 때 제일 좋은 호흡.